안녕하세요, 케사장입니다. 오늘 귀한 분을 모시고 왔습니다. 네, 재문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영상에서 보니 어색하네요.
아, 이렇게 볼게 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하고 싶은 이 주류가 있어서 같이 촬영을 하게 됐어요. 어디였죠? 그 일본의 저희가 위스키 회사,
네, 고베 증류소입니다. 예, 예. 고베 증류소고요.
네,
저희가 그 오사카의 위스키 행사 갔다가, 네.
아, 그쵸, 오사카. 예. 그냥 놀러 갔다가 위스키 괜찮은 거 수입 좀 해볼까 하다 갔는데 위스키는 진짜 없었고,
네, 그때 그래서 저도 이제 같이 가서 tasting을 하고 있었는데 사실 신생 증류소들이다 보니까 많이 또 좋은 제품도 많이 없었고 좀 괜찮은 제품들은 이미 다 하고 있는 데가 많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또 tasting으로 입이 좀 많이 지쳐 있는 상황에서 이게 우연찮게 또 신생 증류소, 고베 증류소 나온 제품을 좀 마셔보게 됐는데 그때 굉장히 신선하고 리프레시가 많이 돼서 좀 감동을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저희가 그날 위스키 막 먹다가 힘들어서 저는 구석에 어디 매점 같은 데 가서 밥 먹고 있었고 <laughs> 아, 그만 먹어봐야겠다, 힘들다 이랬는데 저기 뭐 이상한 거 있다.
음,
그래서 마셔본 게 이제 이건데 이거 먹고 우와, 혹시 탄산수 없냐. <laughs> 그래서 거기서 바로 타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이제 가져왔죠.
음.
어떻게 또 재문님이 또 잘 얘기를 해주셔서 이제 그 관계자들 통해서 저희가 교류도 하게 됐고, 네.
아유, 별 말씀을요.
그래서 사실 고베 증류소 갔다 왔습니다. 재문님과 함께.
네.
네, 좀 멀고 먼 길이지만 저희가 가서 좀 재밌는 것도 많이 봤고, 영상에 혹시 첨부할 수 있으면, 저희가 자료가 있으면 한번 증류소를 첨부해 볼게요.
네, 한번,
네, 자료가 남아 있는지 <laughs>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때 에스파만 기억에 남네요.
네, 저희 둘이 그때 공항에서 제가 카리나 보고 간다고 먼저 가라고, 여기 남을 사람 남으라고 재문님만 남았습니다.
아, 이런 거 이렇게 나가면 안 됩니다. 이거.
아, 안 돼요?
큰일 납니다.
<laughs> 와이프분한테 혼나나요?
네. <laughs> 큰일 납니다.
그때 카리나 만세하고 소리 지르면서 전 뛰었는데 재문님도 달리기 잘하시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저희가 그렇게 해서 네, 에스파 카리나를 찾으면서 <laughs> 네, 찾아온 이 위스키, 얘는 이제 리큐르죠. 정확히 이 리큐르 간단하게 재문님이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네. 네, 그때 뭐 같이 동행을 시켜주셔서 저도 같이 갔다 왔는데요. 일단 고베 증류소 자체는 2022년에 여기가 설립이 된 증류소고요. 굉장히 신생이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은 여기가 원래 1990년대에 브랜디를 제조를 하려고 꼬냑 지방에 있는 그 꼬냑 증류기를 그대로 프랑스에서 들여와서 브랜디를 제조를 하던 증류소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브랜디 증류하던 와중에 1995년에 이제 고베 대지진이 있어서 그때 이제 이 지진 때문에 이 증류소가 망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2022년에 이 증류소가 다시 인수를 해서 위스키 증류기도 놓고 또 이제 기존의 브랜디 증류기도 이용해서 브랜디도 만드는 그런 형태로 지금 이제 제품을 제조를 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위스키 자체는 이제 2023년부터 제조를 시작을 했다고 해서 사실 아직 위스키 제품이 나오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그때까지 위스키가 나올 때까지 이제 자기들 제품으로서 이제 내고 있는 것들 중에 주력 상품이 이 3종의 우메슈 제품, 그리고 진이 이제 두 종류가 있었는데요. 사실 진은 이제 저희도 이제 수입을 하려고 검토를 했었는데 이제 좀 한국 쪽에서 좀 수입이 좀 어려운 성분들이 있어서 이제 진은 저희가 수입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우메슈 3종만 수입을 하게 됐습니다.
네, 진 들어왔다가 다시 돌려보냈죠.
안타깝습니다.
네, 아까운 forwarding비.
가츠오부시 성분 들어있는 진이 있어서 그게 굉장히 재밌었는데 좀 아쉽긴 합니다.
그 가츠오부시 성분 때문에 수입이 안 되는 거인가요?
저도 이제 듣기로는 이제 그 한국에 등재된 제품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물질들이 그 물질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은 이게 수입이 안 된다라고 이제 식약처 쪽에서 이제 얘기를 들어서 그럼 뭐 이제 따라야죠.
네. 이렇게 우리가 리큐르나 처음 수입하는 주류, 코드가 없는 주류들은 저희가 처음에 갖고 올 때 좀 애를 먹어요. 근데 그에 비해서 이제 스카치 위스키, 스코틀랜드 위스키는 어느 정도 다 대부분 검토가 돼 있고, 대부분은 또 제조 과정 자체가 균일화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통관이 힘든 경우는 아직 없었는데, 특히 이제 일본 쪽 그리고 기타 타국의 리큐르들은 국내 들어올 때 생각보다 조금 더 까다로운 그런 절차를 걸칩니다.
음, 음,
이게 나쁜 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어쨌든 엄청 많은 양을 국민들이 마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면에 있어서는 당연히 안전한 게 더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오히려 이번 계기를 통해서 아, 역시 공무원분들이 다 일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구나.
그렇죠. 여러분, 우리나라 식약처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답답했지만 한편으로는 그래도 정말 다행인 면도 있다고 생각은 들더라고요.
음,
아무튼 그랬고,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우메슈 세 가지, 신기하게도 위스키 베이스, 진 베이스, 그리고 브랜디 베이스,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고요. 그리고 곧 출시할 수도 있는 예정 중인 저희 오너스 캐스크라든지, 그리고 또 생각하고 있는 다른 어떤 이야기도 한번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요 세 개를 간단하게 어떻게 재무님이 한번 <laughs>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일단 세 개 종류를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세 개 다 이제 우메슈고요. 이제 우메슈에다가 이제 고베 증류소에서 자체적으로 이제 생산한 브랜디, 진을 섞어서 이제 리큐르로 만들어 놓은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것 우메슈 위스키 같은 경우는 고베 증류소에서 수입한 스코틀랜드산 원액을 섞어서 리큐르로 만들어 놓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산뜻하고 달달하고 여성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 패키지를 굉장히 좀 깔끔하게 예쁘게 잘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위스키는 보리, 그리고 진은 juniper berry인 것 같고요.
오, juniper berry 같네요.
그리고 브랜디는 포도, 이렇게 디자인을 해놨더라고요.
포도.
한번 오픈해 볼까요?
네. 저는 이거 선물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선물용으로도 되게 굉장히 박스도 있고 일단 케이스가 있어서 좋고, 안에 제품 자체도 되게 화장품처럼 되게 좀 예쁘게 좀 디자인이 깔끔하게 돼 있어서
딱 이렇게 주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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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성 있습니다.
선물용으로도 좋고 이제 여름에 가볍게 마시기 정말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선물 받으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집에 하나 정도씩은 갖고 있으면 그냥 손님 오면 하이볼도 타먹고
네.
케이스도 이쁘고. 자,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이제 뭐 베이스만 다른 거잖아요. 위스키, 진, 네.
네.
그다음에 이제 브랜디. 맛 차이도 분명히 있겠죠?
맛 차이가, 네. 개인적으로는 진이 가장 임팩트가 있더라고요. 이제 그리고 브랜디 같은 경우도 자사에서 이제 제조한 제 브랜디라서 굉장히 좀 이런 부분이 좋은 것 같고요.
음,
이제 위스키 같은 경우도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위스키의 또 향기가 좀 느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또 좋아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음. 이게 확고하게 위스키 초보자분들이, 스피릿 초보자분들이 먹고 비교해보면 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완전 달라요. 무게감도 다르고, 뭐 예를 들면 브랜디나 진 같은 경우는 마셨을 때 굉장히 좀 가벼운 편이잖아요.
네, 그렇죠.
진은 브랜디보다 어떻게 보면 진이 좀 더 둔탁하긴 하죠.
<laughs>
근데 위스키는 좀 무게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우메슈, 매실과 그 설탕이 만났을 때 얘네가 어떤 반응을 주는지 뭐 알아두시면 좀 재밌지 않을까 합니다. 셋 다 한번 비교해서 마셔볼까요?
네. 한번 비교해서 드셔볼까요?
네.
네. 코르크로 돼 있어서 아주,
자, 일단은 가벼운 걸 먼저 먹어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 중에 제일 가벼운 게 브랜디인데, 네, 브랜디 먼저 마셔보실까요?
네. 그럼 브랜디 먼저 가시죠.
네.
옛날에 그 어렸을 때 먹는 약간 아폴로 같은 불량식품 냄새들이 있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매실향이 압도적으로 있는데 그 와중에 약간 그 장스러운 그 꼬냑 스피릿 그런 느낌이 좀 있어서 그런 부분이 좀 다가오는 것 같고요. 되게 포도포도하면서 또 매실매실해서 좀 달달하고 마시기 되게 편하고 좋네요.
네, 좋네요. 그 한식 다 먹고 후식으로 매실 요만씩 <laughs> 그런 느낌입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이거?
어우, 식욕 돋네요. 훌륭합니다.
아, 뭐 이런 느낌이면은 굉장히 뭐 디저트로도 괜찮고 식전주로도 먹기가 굉장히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꼭 하이볼 아니라도 정말 말 그대로 후식으로 디저트용으로 저는 뭐 한 10ml씩 10ml씩 먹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저희가 이걸 여름에 가져오려고 했었잖아요.
네,
여름에 이제 사실 하이볼 이게 가볍게 타서 이렇게 편하게 마시기 좋게 가져오려고 했다가 사실 여러 가지 또 이제 스케줄상 일정 때문에 저희 결국 이제 겨울에 들어오게 됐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그게 굉장히 좀 아쉬웠거든요. 근데 이렇게 마셔보니까 겨울에 이렇게 한 잔 이렇게 뭐 식전주나 가볍게 이렇게 아니면 식후 디저트로 먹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오, 식후주. <laughs> 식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식후주.
이번에 진 한번 마셔볼까요?
진 한번 드셔보시죠.
네. 오, 제일 시큼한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진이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캐릭터가 분명하네요.
이 진 특유의 향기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 진에서 주는 이 특이한 캐릭터가 굉장히 기존의 이 우메슈에서 좀 벗어나게 해주는 그런 특이한 맛을 내주는 좀 효과가 있지 않나.
음, 네. 음. 아, 이번에 그럼 마지막으로 위스키 한번 넣어보시죠.
네.
제일 무난한데요?
무난하네요. 밸런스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저는 사실 하이볼 타 먹을 때 위스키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서 그냥 무난하게 하이볼을 마실 때는 위스키 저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최근에 미즈나라 그 cask 쓰는 카이오인가? 그거 살짝 스프레이로 위에다 뿌려갖고 진짜 맛있더라고.
예.
미즈나라 향 확 올라와요.
아, 그래요?
조금 한 10ml 정도 섞고 같이 한번 해봤거든요.
오, 네.
그래서 케이바에서 시그니처 하이볼로 판매하려고.
훌륭하네요.
네, 아무튼 뭐 이렇게 세 가지를 비교해봤는데 이게 가정용에서 식후주로 반주하기도 좋고 많이 먹기에는 물려요.
네.
근데 정말 밥 다 먹고 한 잔 정도?
가볍게, 네, 마시기.
네. 아니면 하이볼. 술 잘 못 드시는 분들, 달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너무 좋죠.
맞습니다.
네. 아무튼 저희가 이제 이거를 수입하게 됐고 국내에 갖고 오고 있는데 이제 향후에 이 고베 증류소랑 또 생각하시는 프로젝트가 있잖아요.
네, 일단은 여기 제품이 아직 나오지를 않았다 보니 정규 제품이 나올 때까지 일단 저희가 또 여러 가지 또 프로젝트를 좀 기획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 프로젝트로 저희가 기획을 하고 있는 게 일단은 고베 증류소의 Owner's Cask를 지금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Owner's Cask 3년 숙성으로 해서 이제 모집을 진행을 할 예정에 있고요. 근데 Owner's Cask 같은 경우는 저도 이걸 협상하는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만 풀 미즈나라로 3년 동안 이제 숙성을 하는 걸로 해서, 그래서 3년 이후로는 뭐 이제 그거는 이제 협의사항으로 더 추가 숙성을 가능하게 하다고는 하는데, 우선 일단 기본 3년 생각을 하고 일단 Owner's Cask 모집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 3년, 만약에 두 번에 나눠서 뺄 수 있으면 3년 한 번 빼고 4년 반씩 하는 것도,
그래서 증류소에서 이제 그거는 이제 협의사항으로 한번 어떻게 될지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 오, 하자마자 뭐 그랜절 한번 박아야죠.
<laughs> 또 이게 특이하게 굉장히 또 사장님이 또 이제 중국 분이시잖아요.
네.
그래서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또 이런 협상 같은 거 이제 잘 말 통하면은 또 시원시원하게 해주시는 분이라 또 그런 부분이 참 감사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말은 뭐 재문님이 통하고 전 말이 안 통하더라고요.
한국인과 중국인이 이제 일본어로 대하는 그런 참 이런 신기한 형태로 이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데요.
<laughs> 네. 네. 오. 네. 전 가서 옆에서 어깨를 주물러 드리겠습니다.
<laughs>
장상 <laughs> 파이팅 이러면서.
그래서 이제
네, Owner's Cask를 진행하게 되면 저희가 그 Owner's Cask 모집은 어디서 하게 되나요?
Owner's Cask 모집은 기본적으로 저희 이제 달달 리엔과 커뮤니티라는 커뮤니티가 있고요. 이제 거기 가장 최우선으로 이제 모집을 할 예정에 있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달달 일반 매장이라던가 또 이제 뭐 각종 매장들에서 그리고 또 다른 커뮤니티들에서 모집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진행을 하게 된다면 3년, 거의 한 3년 반 정도 뒤에 볼 수 있겠네요.
3년, 3년 반 정도 뒤에 볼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가, 장기 프로젝트가 될 예정입니다.
오, 좋네요. 두 번에 나눠 뺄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나중에 또 이제 기획을 하실 때 뭐 이제 Owner's Cask 하신 분들한테는 뭐 고베 증류소 제품들 뭐 좀 특전으로 좀 더 구매를 할 수 있다던가 이런 뭐 특전도 좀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네. 오. 아니면 뭐, 참여하신 분들 한두 분 추첨해서 고베를 한번 같이 가는 것도 좋겠네요.
네. 아가 너무 좋죠.
네.
그 고베 증류소가 또 리조트 안에 있었잖아요. 굉장히 또 신기하게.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 리조트가 다 고베 증류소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고 이제 그 중에 일부분 이제 고베 증류소 그 리조트에서 뭐 바베큐도 되고 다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 네. 오,
그래서 거기서 이제 같이 가서 이제 증류소 제품 이제 뭐 통해서 빼먹으면서 거기서 바베큐도 하고 그런 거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꼭 해야겠네요. 그럼 놀러 갈 때는 저 꼭 불러주십시오.
아유, 제가 부탁드려요.
일하러 가는 건 저희 직원들이 갈 거고. <laughs> 네, 놀러 갈 때는 꼭 불러주시면 가겠습니다.
좋은 기회를 빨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이번에 Owner's Cask 모집할 때 이제 모집이 돼서 진행을 하게 되면 저희가 좀 추첨을 해서 고베증류소에 뭐 한두 분 정도는 초대해서 네, 같이 가면 좀 좋지 않을까.
야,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걸로 한번 잘 만들어 보시죠.
그렇게 하시죠.
<laughs> 네. 아무튼 저희 오늘 이렇게 고베 증류소에 대해 알아봤고,
뭐 오너스 관련된 내용도 좀 정해지면은 좀 따로 이제 한번 좀 첨부를 해주실 수 있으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너스 내용은 저희가 유튜브 밑에 댓글로 뭐 댓글이나 거기 글로 좀 길게 정확하게 적어 놓을게요.
아, 그걸 댓글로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재문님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분은 이제 어디 바나 위스키 행사에 가면 그 혼자 조용히 구석에서 이러고 있는 분 찾고 있으면 만나실 수 있어요.
참 이런, 네, 뭐 좀 이런 누추한 분 이렇게 또 오늘 또 누추한 사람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 종종 또 좋은 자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